자, 반갑습니다. 스타입니다. 다음 주에 원래 수즈나랑 수치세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홈피에는 얘들이 아직 일정이 없다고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수영복, 백귀야행, 수카리와 수키쿄에 같이 끼어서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 지금 발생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 2중에다가 그리고 플러스 현재 여기 지금 4중이기 때문에 아마 6중 픽업을 할 수도 있다. 네, 이 정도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배너 설명회는 일단 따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먼저 일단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청문회 쪽으로 빠질 테니까 그건 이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복각입니다. 우리 이즈나 수영복 육각형 신비 딜포터 라고 해가지고 귀엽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EX를 이렇게 보시면요, EX를 적에게 쓰면 데미지를 주고 나서 집중 공격을 하는데 이건 이제 약점 파악과 다른 거예요. 그리고 치명 데미지 저항률을 깎는다. 우리가 우리한테 걸 수 있는 버프는 정해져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더 높일 수 있는 건 상대를 깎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데미지와 집중 공격과 치명 데미지 저항을 깎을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나틱 페로로에서 쓸 수 있거나 혹은 오즈에서 서브 딜러로 쓰기 되게 좋습니다. 루나틱 같은 데에서는 거의 반필수고요. 토먼트에서는 와카모 쿠로코가 투맨쇼를 하기 때문에 토먼트 이하부터는 좀 쓸 일이 없고 루나틱에서는 있어야 되는 신비 딜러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결전은 안 쓴다. 쿠로코, 와카모가 있으니까. 제약해제 결전에서는 역시 신비 세트가 있습니다. 이제 딜이 너무 넘쳐. 특이점이 왔어요, 신비 세트는 지금. 그래서 루나틱 오즈와 페로르지라용이다. 그래서 윗사람들은 이제 고민을 할 법하지만 밑에 분들은 딱히 필요가 없는 그런 딜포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다음입니다. 수치세입니다. 이 친구는 역시 그 드립으로 다들 알고 있죠. 네, 이론상 되게 좋아요. CC도 하고 D도 넣고 도트 D도 넣고 공증도 걸고 해가지고서 되게 만능 같아 보여요. 근데 이게 막상 총력전에서 까보면은 쓸데가 없어. 아, 딜은 딜대로 모자라요. 그러니까 신비 총력전은 시로쿠로, 고즈, 페로로가 있죠. 여기서 도트 딜을 못 쓰고요. 두 번째, 그러면 CC를 생각해보면 호드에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호드는 누가 있다? 그쵸, 캠타마가 있죠. 캠타마. 그냥 딸깍하면 20초인데 호드 루나틱에서 캠타마 두 번 tactic이 메인으로 부상을 하면서 그냥 캠타마 딸깍 캠타마 딸깍 하면은 끝났단 말이야. 이래서 이제 CC도 애매하고 데미지도 애매한 캐릭이었다. 이제 이러한 이슈로 대결전과 제약해제도 안 쓰는 캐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선 호드 대결전, 호버 이 정도에서 쓰라면 쓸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조차 캠타마 딸깍딸깍 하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 시점에서는 경쟁력을 많이 잃은 서포터라고 생각을 해요. 필요 없다. 네, 엔간해선 다 걸러야 돼요. 그냥 차라리 나중에 캠프가 복보록복복각을 해가지고서 그때 그냥 캠타마를 짓고 말지, 그게 아니면 수치세는 굳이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카데노코지 유카리. 7코스트로 해가지고서 원기옥 모아가지고 빵 치는 캐릭인데 제목에서 보여주는 게 전부입니다. 이 기원 스택이라는 걸 이용하면은 추가 확정 데미지가 있어요. 스택을 막 50까지 모아서 빵 터트리는 캐릭이었어야 됐어요. 문제가 뭐냐? 쿠로카게가 안 나와요. 이제 예상을 하기로는 쿠로카게의 그 랜덤성이나 구조적인 문제를 뜯어 고치고 있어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2차는 나와도 수나코를 쓰면 돼가지고 쓸 이유가 크게 없어요. 가장 큰 문제는 사실 그거예요. 실제로 이제 차라리 유카리보다는 렌게나 쓰고 말지가 돼버려가지고 대결전이랑 이쪽은 언급도 하지 않겠습니다. 안 쓰니까. 자, 일단은 그래서 거르는 픽이다. 자, 라스트입니다. 렌게입니다. 렌게. 자, 이 친구들이 통상 복각인데 유카리와 똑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싸게 쓰기 좋다. 화상 데미지를 입히면서 데미지도 주고 그 다음에 열정 상태를 부여했을 때 여기 보이는 방어 무시까지 추가한다. 이게 애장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장품을 통해 가지고 본인이 약점을 케어할 수 있으면서 사이클을 빨리 돌려서 드락 드라락 드락 해가지고서 긁을 수 있는 건 좋아요. 역시 가장 큰 문제점, 유카리와 똑같은 문제점을 공유하고 있어요. 그냥 안 쓴다, 도장 꽝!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번 4중 픽업, 훗날에 이제 두 명까지 포함해서 6중 픽업에서는 꼭 집어야 된다는 없어요. 사실 이제 이쁜 게 성능이라고 하면은 1tier 캐릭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뻐서 뽑으실 거라고 뽑으시면 되는데 루나틱 유저들은 딱 수즈나 정도 집고 넘어가시면 어떨까? 수귀야행 배너 설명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